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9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엔 일목균형표에 선행 스팬 1과 2를 이용한 그러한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질문을 주신 분께서 예시 차트와 함께 상세한 조건을 주셨는데요. 일목균형표의 선행 스팬 1과 2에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그때의 고점을 찾은 뒤에 그 다음 골든 크로스가 나면 이전의 고점을 현재 구간에 표시하고 싶으시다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선행 스팬 1과 2는 이미 선행이 되어 있는 그러한 그 라인들이죠. 그러한 선행이 되어 있는 라인들을 이전의 값이 아닌 현재의 값, 즉 현재 캔들의 위치에 있는 선행 스팬 1과 2의 값을 이용해서 골든 크로스를 한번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그 골든 크로스 이후에 고점을 먼저 찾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고점을 이용해서 그 다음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이전의 값을 표시하는 그러한 수식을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뒤에 있는 그 종목에다가 일목균형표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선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필요한 선행 스팬 1과 2만 놔두고 나머지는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행 구간이 있죠. 이 선행 구간은 우리가 이번 그 수식을 만드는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선행 구간을 표시하는 것을 한번 없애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간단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물론 수식으로도 이것을 만들 수가 있고요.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지표를 한 번 더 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 클릭하신 다음에 두 번째 띄운 일목균형표의 기간을 전부 다 0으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그 선행 구간이 없어지죠. 이러한 그 라인 후행 스팬도 없애기 위해서 라인들 다 체크를 해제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띄운 선행 스팬 1만 선행 구간을 제외하고 이렇게 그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일은 수식 관리자를 부르신 다음에요. 먼저 가격 지표에서 일목균형표, 그다음에 수식 4에 있는 선행 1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저는 제목을 질답 96이라고 제목을 짓겠습니다. 수식 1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시고요. 작업 저장 한번 누르신 다음에 다시 가격 지표 일목균형표에서 수식 5, 또 그대로 복사를 해서 다시 금방 저장해 놓은 질답 96의 수식 1 두 번째 라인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가 필요한 선행 span 1과 2의 수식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것을 조금 가공을 해야죠. 그래서 Shift는 지우고요. 그 다음에 변수명도 조금 짧게 하겠습니다. 좀 길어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period를 P자만 쓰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뒤에 있는 Shift 하는 기간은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선행 span 2도 Shift를 지우고요. 변수명도 조금 똑같은 방법으로 줄이겠습니다. 제일 뒤에 있는 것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우고요. 자, 다 가공이 됐기 때문에 변수명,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의 변수명에 할당을 해야죠. 선행 span 1, 그 다음에 선행 span 2. 이렇게 하면 두 개의 선행 span 1과 2의 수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할 일은 선행 span 1과 2가 골든 크로스가 난 이후에 고점을 찾아야죠. 그래서 HH라는 변수에다가 highest since, 어떠한 이벤트가 일어난 이후에 고점을 찾는 그러한 함수죠. 1, close 선행 1, 선행 2. 자, 이렇게만 하시면 이 선행 1과 2는 앞쪽에 있는 값이 되겠죠. 우리가 아까 보지 않겠다고 지운 앞쪽에 있는 값에 대한 골든 크로스가 진행이 되었는지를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현재 필요한 것은 현재 candle 아래쪽에 있는 어떤 상태를 우리가 표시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전 값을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썼던 shift한 값을 역으로 이용해서 이전 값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mid p-1, 또 선행 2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현재 candle 위치의 아래쪽에 있는 그러한 선행 span 1과 2의 골든 크로스를 체크하는 수식이 완성이 됐고요. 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그 이후에 고가의 값을 가져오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그럴 때 이전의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 value when.
Value when 1, 똑같이 골든 크로스가 났다면, 지금 괄호가 하나 더 들어갔죠? 지우겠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났다면 그때의 우리가 바로 위쪽에서 만든 HH의 한봉 전의 값을 가져와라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하면 수식이 완성이 됐고요. 제목은 전고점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조건 설정 가셔갖고요. short P는 9, MID P는 26, GP는 52, 라인 설정 가셔갖고요. 원으로 굵기는 4, 스케일은 가격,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일단 전고점 수식만 먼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골든 크로스가 난, 여기 골든 크로스가 났죠? 골든 크로스가 난 이후에 고점, 이 고점이 그 다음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그러한 라인들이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고점이 그 다음 구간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그런 방식으로 반대의 수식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드크로스가 난 이후에 저점을 찾아서 그 다음 구간에 전저점을 표시하는 수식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금방 만든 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야죠. 수식 2로 가셔갖고요. 전저점, 그 다음에 붙여넣기. 선행 1과 선행 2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자, HH부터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저점이기 때문에 LL이라는 함수에, LL이라는 변수에 할당을 하고요. 그다음에 highest 대신 lowest, 그 다음에 cross up 대신 cross down, 그 다음에 고가 대신 저가. 그럼 제일 마지막 줄도 똑같은 방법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cross down, 그 다음에 HH가 아닌 LL의 한봉 전의 값. 조건 설정 같고요. 라인 설정에서 똑같이 원으로 분홍색으로, 스케일은 마찬가지죠. 작업 저장, 수식검증. 이것을 먼저 띄운 것을 지운 다음에 같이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저점이죠. 그 전저점이 그 다음 데드크로스 이후에 쭉 표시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 그 이전의 저점이 쭉 표시가 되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고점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점, 저점, 그다음에 고점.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떠한 전고점, 전저점을 어떤 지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특정해서 신호나 어떤 시스템 트레이딩에 한번 넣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목균형표의 선행 스팬 1, 2의 상향, 하향 크로스를 이용해서 전고점과 전저점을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